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공부가 꼭 필요합니다. 얄팍하게 아는 종교 상식은 주님이 알려주시는 길이 아닌 다른 길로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 진리를 깨닫기 위해선 우리가 평소 하는 공부보다 더 진중하게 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종종 유튜브를 통해 신부님의 강론이나 강의를 듣곤 하는데요. 어렵고 이해하기 부족했던 말씀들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었어요. 하느님 말씀을 읽고 나혼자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 건지 헤아릴 수 있는 노력도 꼭 필요하답니다. 말씀에 대한 관심은 내 믿음을 더욱 성숙하게 해줄 수 있을 테니까요. 7월 19일 연중 제15주간 금요일. 오늘의 복음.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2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 이삭을 뜯어먹기 시작하였다. 바리사이들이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선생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하였는지 너희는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그도 그의 일행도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먹지 않았느냐. 또 안식일에 사제들이 성전에서 안식일을 어겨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율법에서 읽어본 적이 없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너희가 알았더라면 죄 없는 이들을 단죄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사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시간이 지나면서 오경의 율법을 실생활에 그대로 적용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랍비들은 율법 규정을 실생활에 맞게끔 해석해주곤 하였습니다. 유명한 랍비의 해석은 시간이 지나며 판례로 사용되어 엮였는데 그렇게 등장한 것이 미시나, 탈무드 같은 미드라시입니다. 예수님 시대까지는 이런 판례들이 아직 권위 있는 책으로 엮이지는 않았고 조상들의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곤 하였는데 바리사이들은 그것을 율법에 버금가게 중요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제자들이 보인 행동은 바리사이들이 중시하던 조상들의 전통을 거스르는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종파마다 율법을 해석하는 방법, 곧 할라카가 달랐습니다. 곧 바리사이들의 할라카, 사두가이들의 할라카, 에세네파의 할라카가 저마다 달랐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할라카란 길이라는 뜻을 지닌 히브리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할라카에 따라 율법을 새롭게 해석해 주십니다. 안식일의 핵심은 희생 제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비이며 당신을 통하여 안식일의 참된 의미, 곧 영원한 안식이 이루어짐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율법을 깨뜨리시는 분이 아니라 율법의 참 의미를 밝혀주시는 분, 생명에 이르는 참된 할라카이심을 드러내십니다. 오늘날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새로운 규칙과 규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길, 곧 할라카에 따라 새로운 상황에 적합한 규정들을 만들어갑니다. 그러나 우리도 이따금 바리사이들처럼 외적 규정을 만들고 지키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임으로써 예수님의 종이 아니라 규정의 노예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규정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되고 모든 것의 주인이신 당신의 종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야 우리가 지키는 모든 규정이 참된 의미를 드러낼 것입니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저의 주님, 제가 주님의 목소리를 구분할 줄 알고 주님의 말씀을 오롯이 새길 수 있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